너? 희귀 영웅 두 마리로 무소과금도 따라하기 쉽게 세팅. 두 개 다 방덱. 방덱 미치겠다. 내 결장 인사 방덱으로 덕지덕지다. 아, 내 눈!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형님 준비한 거 내가 다 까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급형. 보급형은 희귀용 두 마리로 무소과금도 따라하기 쉽게 세팅이 되었다고 합니다. 보기 쉽게 딱 준비했어. 와, 내 미치겠다 진짜. 근데 뭐야, 잠깐만, 이게 뭔 덱인데? 이거 뭡니까 이 덱? 아, 이게 그 예고 영상이었구나. 자, 보급형을 한번 제가 봤는데, 야, 신기하게 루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루시가 들어가 있는 덱이고요. 아, 심지어 앨리스도 있고요. 야, 그리고 이 덱은 상태 이상 해제 덱이네. 야, 이런 느낌은 이제 뭐랄까, 옥시싹싹입니다. 이게 뭔 느낌이냐면 디버프를 제거 제거 느낌이에요. 자, 옥시싹싹 보급형 희귀영 두 마리로 따라할 수 있는 이 덱을 소개하겠습니다. 야, 이 참 재밌는 덱이네. 그래서 루시도 디버프 해제를 시켜주고요. 얘 같은 경우도 하늘의 빛이 디버프 책이고요. 루디 같은 경우도 방종 키면 디버프 제거입니다. 야, 그냥 얘 거기다 스파이크도 야, 효과 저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펫 대처는 불가능하다. 네, 왜냐면 막확 100%를 무조건 챙겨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앨리스부터 보겠습니다. 형님, 이거 이전 영상에서 조율자로 바꾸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냥 수문장이 맞아? 조율자로 바꾸니까 뭐 다른 게 있었어? 아, 저초월이라서. 그러면 초월 이루어지는 건 조율자고 저초월은 수문장이 맞다. 저초월일 때는 수문장, 이술초월, 조율자. 아, 이거는 옥시싹싹 덱이라서 아, 디버프를 신나게 제거해주기 때문에 조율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이런 장점을 가져갈 수 있다. 자, 장비를 하나 보겠습니다. 막기 확률을 헬레핀 패시를 해가지고 약 100% 오버가 되었긴 하겠지만 이렇게 맞춰주고 효과정 30%, 그리고 생명력 11,000 정도 수치를 맞췄고, 형님이 스강을 다 해주려는 건가? 아니면은 요걸 해주려다가 다 되어버린 건가? 약간 그런 느낌 같아요. 이게 회복력 증가도 6초월 돼야 이게 일스가 다 해줘야 돼. 앨리스는 평타 제외 풀스강. 자, 그러면 이제 장비를 한번 다 뜯어보겠습니다. 우리 형님이 막확 86%죠. 플러스 펫에서 100 막확 이상 준비하셨고요. 그리고 효절을 30% 맞추셨고요. 생명력 11,500 수치, 그리고 방어력을 1100이었나요? 1300, 방어력 1300 수준으로 준비를 해주셨네요. 중요하게 보면 된다. 아, 그래서 효절을 최소 30%.
여기는 거의 반피수적으로 생명력이 많이 중요하다는 거지. 내가 딱 포인트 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하나하나 다 뜯어봅시다. 생생이신가? 생생 막확, 방어가 생이네. 장비를 봤습니다. 수문자 셋이고요. 주옵션에서 생이셨고요. 방어에서 주옵션에서 생 막확이었습니다. 아, 지금 생이셨는데 생 옵션보다는 바피감 옵션을 챙겨주는 게 더 좋다는 거네요. 이게 가설이 아니라 더 베스트라는 거지. 아, 대처한 거야. 피감 옵션에서 좋은 옵션이 없었기에 대처한 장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부옵션은 다 똑같겠죠? 부옵션 효저 막확 생 아니야? 야, 돌았다. 장비 봐라. 클래스가 다르다 진짜. 와, 효저 막확 생, 막확 생, 방, 효저 막확 생. 와, 장비가 지린다. 요거 두 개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생명력, 그 다음에 방어력 순으로 챙겨준다. 아, 이게 또 이유가 있다라고 하네요. 역류를 맞았을 때 딜을 감쇄시켜주는 효과를 볼 수 있다. 모든 역류를 다 풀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딜을 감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는 해줘야 된다. 너무 좋습니다. 네, 모든 걸 다 챙겨볼 수는 없지만 최대한 땡겨갈 수 있는 그 옵션을 챙겨볼 수 있다는 거겠죠. 두 번째, 루시 보겠습니다. 자, 루시 같은 경우는 효저 장비네요. 조율자 장비입니다. 막확도 여기도 79%. 와, 진짜 높다. 이것도 아마 내가 보기에는 막확 80% 맞춰야 돼. 얘는 뭐 저초월 고초월 따질 필요가 없죠. 풀스강은 기본인 거네. 희귀라서 접근하기 쉽잖아. 무조건 고초월이면 좋다. 장비는 조율자로 가셨네요. 얘는 별 하나 둬서 막확 80% 수준을 먼저 맞추고 플러스 효저를 60에서 70 수준까지 만들어주면 됩니다. 아, 풀스강이긴 하지만 일단은 패시브만 붙어도 패스해도 됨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루시 같은 경우는 또 어떤 걸 해줘야 되냐. 조율자 세팅이 좀 빡세긴 한데요. 와, 맞기 확률을 일단 기본적으로 가시네. 효조도 챙겨야 되나? 여기 같은 경우는 효조가 있거든요. 그냥 껴준 것 같아. 그치? 여기 맞기 확률 이미 오버가 되는 수준이구나. 80% 정도 맞췄으니까 헬레핀 펫 받으면 약간 99% 느낌이잖아. 그래서 효조를 준 것 같기도 하네요. 막확 80% 수준 맞추고, 그 다음에 효저 60에서 70% 맞추고, 그 다음에 방어력인 것 같아요. 방어력 뒤지게 높네. 2000 수준. 야, 방어력, 생명력 요런 순으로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바피감 이거는 없네요. 아, 바피감 줄 수가 없어. 아, 요런 느낌이네. 루시는 스킬을 쓸 때마다 자신이 회복하기 때문에 생존이 좋다네. 아, 그래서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방어 덕지덕지죠. 네, 방어 덕후입니다.
그래서 방어가 높을수록 안정성이 올라가는 영. 수치를 봤을 때는 얘는 그냥 방어 2000만 포인트만 챙겨가면 될 것 같아. 와, 막확이랑 효저 세팅 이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네. 자, 헬레니아 볼게요. 헬레니아는 우리가 그때 봤던 거 그대로야? 우리가 영상에서 봤던 헬레니아 그대로야? 바뀐 거 없어? 루디 같은 경우는 얘도 바뀐 거 없어? 헬레니아 세팅 요거는 어디? 날먹방덱 헬레니아 영상 보면 다 나와 있어. 세팅 변한 게 없대요. 자, 네 번째도 루디 세팅. 땀내나는 4테라 방덱 영상 보면 다 나와 있음. 이것도 세팅 바뀐 게 없다고 하심. 오케이. 자, 스파이크가 이번 덱의 핵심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스파이크 뭘까요? 수문장이네? 나 이게 효조인 줄 알았는데? 아, 얘도 그러면 앨리스랑 똑같이 저초월은 수문장, 고초월은 졸장가? 얘는 2초월도 안 돼? 6초월부터예요? 많이 빡세네. 2초월로 어딜 비벼 이런 느낌이다. <laughs> 비빌 수 없다 뭐 그런 느낌. 좀 빡세네. 말이 물몸이야? 아, 약간 좀, 아, 맞네. 워모그 느낌이네. 워모그 5개 탱커 같은 느낌. 스킬 강화 1스 2스 하시고 그 다음 패시브. 상치시기를 걸어버리는 증가보다 확률을, 즉 빙결시켜버리는 확률이 더 증가하기 때문에 요걸로 인해서 1스 2스가 더 좋다는 거. 1스 2스 하고 패시브까지 할 수 있으면 패시브까지 하는 게 좋다. 형님, 얘 은근히 생명력이 낮으신데요? 얘 생명력 높아야 되는 거 아니야? 챙겨주기가 어려웠나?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생명력을 과하게 챙겨줄 필요는 없다는 거군요. 막확이랑 효조 중심으로 세팅하면서. 그치? 아, 이것도 신기한 거네. 뭔 생각을 하냐면 스파이크는 생명력이 높을수록 좋은 영웅이라는 생각을 함. 근데 형님이 말하기를 적당히 챙겨주기만 하라는 거예요. 너무 과하게 투자할 필요 없다는 거야. 즉 더 좋은 옵션을 먼저 챙기는 거예요. 어떤 얘기냐면 막확, 효저, 방어력 등등 바피가 옵션을 더 챙겨주는 게 안전성이 올라감. 이거이신 것 같아요. 별 하나를 줘서 버티기가 되어야 딜을 하든 뭘 하지. 요거네. 방어가 곧 공격. 생, 방, 효저. 아, 막확을 82%. 와, 여기도 똑같네. 얘도 막확 82, 즉 100% 수준이죠. 효저도 30%에서 40%. 효저 30에서 40%. 아, 잠깐만, 막개 확률 악사 아니야? 얘는 오버가 돼도 상관없어요? 오버가 돼도 좋으니까 100% 이상 무조건 맞춰라 이거지. 그 다음에 효저를 맞추고 그 다음에 생명력을 맞춰라. 1% 확률로 치약이 터지기도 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스파이크. 야, 이 세팅하기 쉽지가 않아요. 생명력 9000 수준만. 아, 요렇게. 나머지 뭐 방어력은 주옵션이라는 거죠. 저초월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 얘는 그냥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다. 바피감 챙겨준 이유는 용률 받을 때 딜을 감쇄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지우지를 못한다라고 합니다. 스파이크 전체기부터 넣었네요. 쿨타임 왜 넣어요? 이게 왜 두 번째예요? 성공이 어차피 뺏기니까 스킬 순서가 전체기 넣고요. 그 다음에 루시 힐 넣고, 그 다음에 헬레니아 하늘의 빛이죠. 요렇게 빛네요. 야, 12초 이제 그만 괴롭혀야 되는데.
얼음의 파편이 되거라.
야, 시식이. <laughs>
짠, 짜라짠짠.
이게 장비 세팅의 중요성.
수호의 빛이여. 저?
돌았네 이거.
꿰뚫어주지.
근데 이거는 운도 좋았다.
마지막이다.
야, 막기 터지는 거 보소.
빛의 의지로.
개 징그럽다 진짜.
얼어붙은 시간이다.
<laughs>
무릎.
그렇지. 상대방 공덱은 조율자 세팅이 안 돼 있으니까 웬만하면 얼리지.
야!
방덱이 안 얼리고 그렇지.
검에 바람을
간지럽다 데미지가.
목소리를 들려줘.
히야! 사신이 강림하라.
심판의 빛이 네 머리 위에 있다. 슛!
히야! 뇌운이여 몰아쳐라!
헛!
와,
하! 잣! 분노를 보아라!
징그럽다 이게. 이게 보급형이야.
핫!
와, 지린다.
파편으로 만들어주지.
날 만난 건 너의 운명이다. 짠! 짜라짠짠!
야, 씨.
검은 태풍이여.
자, 이런 거 어떤 거라고요?
수호의 빛이여. 샷!
총력전 덱으로 개꿀 빠시면 돼요. 오케이?
근데 이걸 어떻게 이겼어? 이거 못 버티는데?
열려라 부활의 문!
와, 설마
야!
끈질기게 버틴 거야 이거? 맞네. 질기게 버틴 거네 이거. 와, 더럽다 씨. 초반에 터질 줄 알았는데 버틴 거야 그걸.
보인다. 너의 죽음이.
이러면 이제 시작이지. 게임 시작이지.
정의의 심판이다.
사막의 폭풍이여. 컷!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이겼대?
얼음의 파편이 되거라.
이래서 스파이크 스킬 강화가 중요하다 했구나. 와, 적중률 봐라.
핫!
사신이 강림하라.
맞네. 스파이크는 1스, 2스가 진짜 중요하네. 강화가. 와, 힐하는 거 봐. 개더러워 진짜.
검을, 바람을, 야!
심판의 빛이 네 머리 위에
아, 개더러워. 아, 더러워. <laughs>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그러니까 보급형이기 때문에 이거 따라 하시면 더 좋은 거지. 6초월이면 어떤 장비를 껴야 될지 얘기를 다 했기 때문에 맞추시면 되겠어요.
헛! 잇! 야!
와, 상대방은 피도 없고 비틀비틀 거리는데 우리는 아직까지 피가 야, 이게 뭡니까 이거. <laughs> 형님들 결정덱으로 하는 것보다 총력전 덱 우선으로 먼저 하세요.
헛!
총력전 하고 결장도 그냥 심심할 때 해보시면 되는 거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헛! 예!
와,
자! 사막의 바람이여. 저! 짠! 짠짜라짠짠!
뽕맛이요? 왜 뽕맛이 없어? 초월 상태를 비교해봐. 초월 상태 비교해봐 형님.
빛의 의지로
내가 루디 6초월, 스파이크 6초월, 앨리스 2초월이면 얘기 안 하겠어. 상대 초월 보고 우리 초월 봐봐. 0초월 1초월이야. 이걸 보고 뽕맛이 없다 하면 안 되지. 그냥 가성비가 미쳤다 봐야지.
에이?
인정? <laughs> 상대 6 좀 챙겨갈 수 있다는 거야.
응, 날 깨운 거야?
없는 게 없다니까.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물론 같은 동급 체격이어야 됩니다. 이 빙겨 걸린 것 봐.
헛! 하! 허!
영광을 내리마.
자, 똥 묻었어요. 시공간 돌아갑니다.
하늘 빛이 네 머리 위에
지금부터 디버프를 몇 개 지워주냐 한번 보자.
검은
루시 디버프 있고 지우고 지우고 지운다. 옥시 싹싹입니다. <laughs> 야, 없어. <laughs> 메키는, 야, 메키는 저 시공 어디 갔어? <laughs>
열려라 부활의 문.
이 봐, 이게 옥시 싹싹이라니까?
야,
내가 얘기했잖아. 이 덱 옥시 싹싹이라고.
시간의 모래 속에
디버프 제거, 디버프 제거를 하기 때문에 메키는 어딨어요? 이런 느낌이야.
야, 야, 덧.
<laughs> 야, 씨.
사막의 폭풍이여.
개쩐다.
아,
와. 자, 메키로 또 돌았어요. 이건 어쩔 수 없겠다. 이제 풀 게 없다. 이제는 풀어줄 거 없다. 아, 풀어주기는 개뿔 풀어줄 필요 없어. 자, 상대방 다 뒤지기 시작했는데. 어? 상대방이 다 뒤지기 시작했는데 이제 뭐 풀 거 할 거 없잖아. 그냥 죽이면 돼, 그냥. <laughs> 야, 걔 지린다. 야, 옥시 싹싹이야. 없어. <laughs> 메키라 디버프 없어요. 어디 갔는데? 없어. 야, 옥시 싹싹 맞아 이거. 야,
짠짜라짠짠.
홀피입니다. 끝났어. 게임 끝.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laughs> 메키는 뭐함 이런 느낌이네. 야, 개꿀이네 이거. 어? 물론 이게 보급형이라고 합니다. 비슷한 체격끼리 만나야 된다고 하대요. 비슷한 체격끼리.
크뇽 채널 구독했어? 구독 안 했으면 지금 눌러요. 좋아요는 꾹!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클릭, 두 번은 안 돼.
크뇽 네이뉴 뭐 마뇽 구독하라뇨. 유익한 영상 보고 즐거우셨나? 자주 보러 와.
하하하.